부인 욕이 엄청 많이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마누라가 이래가지고 싫고 일기를 어, 남성이 꾸준히 쓴다? 동성애를 했다는 것도 고백을 해놨어요. 자식도 많고 심지어 첩도 많았어요. 그렇다면 동성애? 일본만 믿었다는 거죠. 맹목적으로. 그런데 이제 해방이 됩니다. 같은 동양인이 동양인을 다스리는 거는 말이 된단 말이야? 개인적이고 사적인 어, 내용들이. 지금 조선인들은 복받치는 서름을 이기지 못하고 옷소매를 적셔가면서 고종 황제를 위해 폭동을 일으키려 하고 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 윤치호 일기. 오늘 고작가의 휴먼레코드 채널은 그 제 책 경성브라운에서 윤치호 일기를 발췌를 해서 한번 읽어보는 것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네, 오늘 소개할 인물은 바로 윤치호입니다. 이 윤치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친일파가 아니라 굉장히 특이한 친일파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그 시절에 정말 일기를 꾸준히 썼단 말이죠. 일기를 어, 남성이 꾸준히 쓴다? 그것도 영어로, 영어 공부를 하려고 그랬다고 하는데, 그래서 어, 그 일기를 보면은 정말 개인적이고 사적인 어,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 당시의 어, 사람들의 생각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물론 친일파이기 때문에 걸러들어야 할 내용도 있지만 그만큼 좀 소중한, 귀중한 사료가 되어서 어, 역사적인 좀 가치가 있다라고도 보고요. 그래서 저도 좀 윤치호 일기를 보면서 이 경성브라운이라는 소설을 쓸 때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는데요. 그 윤치호의 일기 중에 또 다른 대목을 한번 살펴보면은, 조선이 야만적인 상태에 머무느니 차라리 문명국의 식민지가 되는 게 낫겠다. 인종차별이 극심한 미국, 지독한 냄새가 나는 중국, 그리고 악마 같은 정부가 있는 조선이 아니라 정말 축복받은 일본에서 살고 싶다. 한번 그의 일생을 살펴보자면은 처음에는 이완용과 시작이 같았어요. 그러니까 구한말에는 나름 충신이었단 말이죠. 그 갑신정변이 일어나려고 할 때 윤치호는 왠지 갑신정변이 어, 실패로 끝날 것 같아. 그거를 약간 예감하고 있어. 그래서 한 발짝만 살짝 담갔다 놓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삼일천하로 어, 갑신정변이 끝나요. 그 왕의 입장에서는 어, 반역, 쿠데타인 거니까 삼족을 멸하고 뭐 쫓아가서 외국에도 가서 죽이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여기 계속 있으면 나도 위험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뭐 상하이, 미국, 프랑스 등등으로 유학생활을 합니다. 뭐 물론 선교사의 도움을 받아서 간 건데, 아무튼 여기서 이제 좀 백인들한테 유럽, 미국에서 발길질을 당하기도 하고 뭐 맞기도 하고 폭력을 당했다는 그런 기록이 이 일기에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인지 아니 너무 이 백인이 싫은 거야. 나 같은 황인종한테 막 업신여기는 것 같고 무시하는 것 같고. 그런데 실제로 어 그랬었고, 그리고 그 과거에는 더욱더 좀 어 백인이 그런 황인종, 뭐 흑인 이런 인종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게 심했겠죠. 아무튼 그것을 이제 어 피부로 겪은 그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미국 너무 싫어. 미국에 가봤기 때문에 미국이 강대국인 건 알지만 미국 같은 그런 백인 사람들이 어 나를 만약에 다스린다고 생각하면 너무 싫어. 하지만 같은 황인종, 일본이, 동양인이 어, 조선인을 다스린다?
차라리 그게 나아. 그게 괜찮아. 그러니까 나는 친일파 할래. 친미파도 아니고 어, 유럽도 아니고 뭐다? 나 무조건 음, 일본이 좋아. 일본이 최고야. 라고 이런 잘못된 사회진화론에 빠진 유형인데, 아니 그러면은 같은 동양인이 동양인을 다스리는 거는 말이 된단 말이야? 예, 한마디로 이제 자가당착에 빠진 건데, 하지만 끝까지 이러한 어, 친일파 신념을 유지를 합니다. 그런데 아쉬운 건 뭐냐면은 이 이완용처럼 이 윤치호 역시 고종으로부터 팽을 당하면서 그때부터 살짝 이제 변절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그리고 심지어는 뭐 백정, 노예, 양반, 뭐 상인 전부 다 뭐 신분 계급 상관없이 한 자리에 모여서 자신의 의견을 펼치는 만민공동회를 주장한 사람이기도 했단 말이죠. 이렇게 열린 사람이었는데 고종이 이제 막 만민공동회도 탄압하고 막 다 해체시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윤치호는 음, 아니 내가 내 목소리를 내고 싶은데 못 내게 하네? 어, 왕이 왜 저래? 우리나라 왜 이래? 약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하지만 그랬다고 해서 바로 막 변절을 하고 또 이런 것도 아니었어요. 어, 그는 안창호와 함께 신민회를 결성하기도 하고, 그리고 안창호와 이제 친분이 있어가지고 안창호가 이제 대성학교를 세웠을 때 대성학교 교장으로 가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안창호가 뭐 옥살이를 해가지고 뭐 병을 얻어가지고 이제 뭐 병보석으로 풀려나자 자신의 돈으로 병원에 입원을 시켜주고 병간호도 해요. 그리고 이제 뭐 안창호랑 윤치호랑 친했기 때문에 애국사의 작사자가 누구냐 그런 어, 말들도 아직 분분하게 있는 상태고요. 아무튼 이때까지만 해도 애국을 했고, 어, 심지어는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 병합 조약이 되자 경술국치일 날 모든 벼슬을 버리고 고향으로 그냥 낙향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데라우치 총독 암살 미수 사건, 백오 인 사건에 막 연루가 되어가지고 나는 아니다 한데도 뭐 고문, 옥살이 이런 것을 하기도 해요. 그렇다면 그가 언제부터 점점 친일의 길을 걷느냐. 일제강점기 말기로 갈수록 어, 일제의 탄압이 심해지고 미국이랑 맞짱을 뜰 만큼 막 일본이 힘이 세 보이니까 이제 점점 마음을 굳히게 되는 거죠. 이때 그의 심경 변화가 어, 윤치호 일기에 잘 드러나 있는데, 백인종의 지배를 받는 것보다는 같은 인종인 황인종이 지배하는 게 아마도 좀 더 자비로울 것이다. 그래서 나중에 태평양 전쟁 일어나고 뭐 학도병 권유 연설, 강연 이런 것에 아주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참 그런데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은 이 사람이 나름 머리가 좋단 말이야. 그러면은 만약에 어 좀 이렇게 여러 명과 어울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봤더라면은 일제가 패망하고 있대. 미국에서 나오는 신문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 라디오도 구해서 듣고 생각을 바꾸거나 이 상황을 어떻게 좀 타개해 보려는 생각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고, 그는 무조건 어, 창씨개명에 앞장서고 어떻게든 끝까지 일본만 믿었다는 거죠. 맹목적으로. 그런데 이제 해방이 됩니다. 그런데 어, 윤치호가 좀 병약한 탓에 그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그러니까 팔월 달에 해방이 됐는데 약 사 개월 뒤에 뇌일혈로 죽게 됩니다.
뭐 그러니까 딱히 뭐 반민특위에 막 끌려가서 막 엄청난 고초를 당한 것도 아니고 한국전쟁도 뭐 어, 겪지 않았다는 건데 비교적 평온하게 그래도 살다가 갔다고 할 수 있는데, 어, 그런데 흥미로운 거는 뭐냐면은 윤치호 일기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부인 욕이 엄청 많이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마누라가 이래가지고 싫고 짜증나고 막 다 쓰는데 그렇게 쓸 수 있는 이유는 뭐다? 영어로 썼기 때문이죠. 영어로 쓰면은 어, 마누라가 모른단 말이야? 막 오만 욕을 다 적으면서 자신의 솔직한 심경을 어, 적었는데, 그런데 웃긴 것은 여기에 자신이 동성애를 했다는 것도 고백을 해놨어요. 어, 그런데 그가 결혼을 했고 자식도 많고 심지어 첩도 많았어요. 그렇다면은 동성애? 응? 뭐지? 양성애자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 사람이 일본을 엄청 추종한다고 했잖아요. 그 당시에 일본의 남색, 그러니까 동성애가 아주 활발했단 말이에요. 미시마 유키오의 소설만 봐도 동성애가 아주 적나라하게 어, 글로 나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영향을 받아서 어? 일본이라는 황인종이 동성애를 하네? 헉, 저거 뭔가 좋은 건가 봐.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해서 좀 호기심으로 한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솝우화, 걸리버 여행기 이런 책들을 그 당시에 일제강점기 때 번역을 해서 어, 우리나라 말로 썼다고 하니까 정말 인재는 인재인데 문제는 뭐다? 예, 너무 한쪽 방향, 한 우물만 보고 남의 의견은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 흡수하거나 받아들이거나 뭐 싫은 건 싫다고 걸러내거나 그런 거 일절 없이 오직 자신의 생각만 고집했기 때문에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일제의 패망을 예견하지 못했다. 그리고 너무 허무하게 그렇게 죽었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친일파 윤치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였습니다.